한 곤충학자가 개미를 대상으로 실험을 했습니다. 개미들이 집단으로 모여 살고 있기 때문에 이 집단에서 벗어나지 않을 거야. 이것을 전제로 하고 나무 젓가락을 가지고 그곳에 불을 붙여가지고 개미들이 군집해서 사는 곳에 불을 집어넣었어요. 불을 넣게 되면은 개미들이 자기 군집, 자기 집에서 다 도망칠 것이다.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. 그런데 놀랍게도 개미들이 도망가지 않는 겁니다. 도망가지 않고 개미들이 군집을 이뤄가지고 더 질서정연하게 그리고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. 이유는 처음으로 개미가 딱 불을 발견하자 그 개미가 자기 몸을 던졌어요. 그 던지고 나니까 불이 조금씩 줄어들기 시작하는 거예요. 두 번째 개미도 그 불에 자기 몸을 던졌어요. 왜 이렇게 던지는가? 이유는 개미의 몸을 이루고 있는 이 키틴질이라는 이 외골격, 그, 그 키틴질이라는 성분이 불을 만나면은 불을 끌 수가 있대요. 타닥탁탁 터지면서 이렇게 불을. 근데 놀랍게도 개미들이 그것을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. 불이 나면은 불을 먼저 본 개미가 먼저 내가 타져서 죽으면 내 가족이 살 수 있다는 거야. 내 군집이 살 수 있다는 거야. 자신이 죽으면 불꽃이 줄어들고 살릴 수 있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았던 것입니다.